저희가 이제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랑 두 차례 정도 임상시험을 실시를 했었는데요.
그 항암 환자분들은 그 충분한 열량과 고단백 섭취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식용곤충을 그 드시게 되면은 충분한 고단백을 섭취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보셨죠? 뉴스에서 나온 바로 그 제품입니다. 헬스윌 회복 솔루션 고소애 쉐이크. 네, 한국농수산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또 한미양행에 나왔습니다. 자, 한미양행에 온 이유가 앞에 있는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왔는데요. 옆에 계신 분은 어, 한미양행
연구소 소속의 김한나입니다.
네, 김한나 과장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요 제품에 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인데 간, 담, 췌 암 환자들이 수술을 하고 나서 뭐 식사를 잘 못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최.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드시면 좋은 회복이 빠른 그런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제품이 바로 요겁니다.
네. 저희 한미양행은 이천십오 년부터 농림축산식품부 정책과제를 수-, 수행하면서 식용곤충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네. 네.
식용곤충 단백질이 아주 매력적인 소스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지금 한 구 년 정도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저희가 이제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랑 두 차례 정도 임상시험을 실시를 했었는데요. 피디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이 쉐이크 제품은 그 중에서 두 번째 제품이고요. 암 환자들이 회복할 때 효과 있다라는 임상 연구가 나온 제품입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암 환자들이 회복하기 위해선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항암 치료 등의 부작용으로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데 식용곤충이 영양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임상 연구 결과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 오십 대 췌장암 환자는 최근 항암 치료 부작용으로 음식을 삼키고 소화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병원 추천으로 식용곤충을 쉐이크 형태의 보조식으로 섭취했습니다.
제가 먹을 수 있다는 그 자체로도 이제 감사한 거죠. 밥을 못 먹으니까 이게 먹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 그래서 편하게 먹었습니다.
농촌진흥청과 강남 세브란스병원 연구팀이 항암 치료 중인 췌담도암과 간암 환자들에게 식용곤충 고소애를 두 달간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고소애 섭취 환자들은 대조군인 곡물 쉐이크 섭취 환자들에 비해 단백질 섭취율이 약 이십 퍼센트, 세포 건강도를 반영하는 지표는 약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고소애는 식약처의 식품 원료로 등록된 갈색 거저리 애벌레의 다른 이름입니다. 고소애의 영양 성분은 단백질 오십일 퍼센트, 지방 삼십 퍼센트, 탄수화물 십사 퍼센트로 특히 단백질 함량이 소고기나 대두보다 높습니다.
그 항암 환자분들은 그 충분한 열량과 고단백 섭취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식용곤충을 그 드시게 되면은 충분한 고단백을 섭취를 할 수가 있는데, 특히 가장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훨씬 더 많이 있고요. 몸에서 흡수가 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뉴스에서 나온 바로 그 제품입니다. 헬스윌 회복 솔루션 고소애 쉐이크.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몰라서 못 드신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이 제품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뭡니까?
이 제품은 단백질 제품이고요.
네.
저희가 기존에 이제 고소애 제품 백 퍼센트 제품으로 암 환자들을 또 대상으로 임상 실험을 했었었는데 그때도 암 환자들이 회복에 좋다는 연구 결과는 나왔었어요.
네. 네.
근데 암 환자분들께서도 맛있게 드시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어, 닭고기나 돼지고기, 소고기처럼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맛있는 단백질을 먹고 싶다라는 요청이 있으셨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소애 단백질에다가 쉐이크처럼 드실 수 있게 여러 가지 다른 단백질들을 혼합해서 맛있는 타입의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음. 이게 하루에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죠?
하루에 삼십 그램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저희가 별도로 제공해드리는 스푼은 한 스푼에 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공해드리는 스푼으로 세 스푼을 퍼신 다음에 우유나 두유 백오십 밀리리터에 혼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음. 미숫가루처럼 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맛이 있어야지 맛없으면 뭐 누가 드시겠습니까, 이거 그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소합니다. 고소해. 그래서 고소해인가 봐.
네, 맞습니다.
의사가 처방을 해서 회복이 빨라진 게 임상실험이 나왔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이게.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럼 요거를 구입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네, 여기 지금 밑에 나오는 링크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 쿠팡이라든지 십일 번가 옥션 같은 온라인 마켓에서도 지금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영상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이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Here we go.